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 방송은 북한과 관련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제 바로 옆에 보이는 사진, 그 영상 속에 건장한 체격의 젊은이들 있죠. 김정은을 둘러싸고 있는, 경호하고 있는 건장한 젊은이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뭐 이른바 그냥 김정은 측근 경호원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들의 자격 요건, 선발 기준이 어떤지에 대해서는 알려지지 않고 있죠. 워낙 북한 사회가 폐쇄적인 사회라 뭐 북한 정권 내부의 그런 사항들, 특히 김정은과 관련된 사항들, 바로 이 경호원, 김정은 경호원에 관련된 사항이 바로 이 북한 정권의 내밀한 사항이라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더더욱 북한 정권은 공개하지 않고 있고, 따라서 외부에 잘 알려져 있지 않고 있죠. 그런데 이 사진 영상의 이 건장한 젊은이들의 소속은 어디냐 하면은 바로 호위총국 내에 974 군부대입니다. 974 군부대. 이 974 군부대에서 바로 김정은의 측근 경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러한 그 974 군부대는 1974년도에 처음 그 비밀리에 조직됐다고 하는데요. 바로 이제 1982년의 초에 바로 그 이전에는 당시 호위사령부의 지시를 받았었는데, 이 1982년 초부터는 오직 최고 지도자, 즉 김정일의 지휘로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바뀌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는 바로 이제 김정일, 지금은 이제 김정은이죠. 의 지휘에 의해서만 움직일 수 있는 그야말로 아주 친위부대인데요.
이 974 군 부대는 크게는 지휘부, 그러니까 직속 부대하고요. 그 다음에 평양 시내 관저를 지키는 55과, 이 규모가 정규 사단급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그 다음에 평양시를 제외한 김정은의 특각을 지키는 제16과, 이것도 정규 사단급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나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휘부 내에 바로 이제 이 군관 측근 경호대 두 개 소대가 있는데요. 그 약 100여 명으로 구성이 된 그 경호대 두 개 소대가 있는데, 바로 이 두 개 소대가 바로 사진 영상에 건장한 젊은이들처럼 김정은을 측근해서 경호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남북 정상회담에서 이 검은 선글라스를 끼고 검은 정장을 입고 아주 건장한 체격의 젊은이들이 김정은이 탄 그 차량을 바로 그냥 호위하는 거, 그다음에 또 차가 또 진행할 때 또 뛰면서 호위하는 거, 그 장면을 보셨을 텐데요. 바로 이들이 바로 그 974군 부대에서도 바로 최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군관 측근 경호대 두 개 소대다라고 한 거죠. 이 100여 명이 바로 사진 영상에처럼 이렇게 근접해서 경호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이들의 그 무기, 작전 능력이나 그 활용 밀도 등은 북한의 다른 어느 부대에 비해서도 월등히 높다고 합니다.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이들의 경호 수준과 충성도에 따라서 바로 김정은의 운명이 결정되기 때문에 뭐 이들에 대한 그러한 그 무기라든가 또는 그 능력, 이것은 뭐 다른 부대에 비해서 월등히 높고요. 또 한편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충성도가 아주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들에 대한 또 특혜라고 할까요? 대우도 다른 뭐 데에 비해서는 월등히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만큼 김정은의 어떤 신뢰가 높고요. 그래서 그 김정은의 선친이죠. 그 김정일은 생전에 이 측근 경호부대 이들을 항상 우리 애들, 우리 아이들이라고 이렇게 부를 정도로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김정은도 최근에 이 인원을 대폭 증강하고 이들에게 특별히 그 관심을 쏟고 또 이들에게 그 노고를 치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974 군 부대원들이 이들을 뽑는 기준이라고 할까요? 선발 뭐 조건들 이런 것들이 알려지지 않았고 또 궁금해 했었는데 최근에 이들을 선발하는 기준이 그 어느 그 언론사에, 그러니까 북한 소식을 전문으로 다루는 그 언론사가 입수를 해서 보도를 했는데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좀 깜짝 놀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좀 의외다 또는 좀 충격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는데요. 일단 제가 한번 그 언론이 입수한 그 기준, 규정의 일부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예. 이게 바로 이제 그 선발 기준과 관련한 일부 내용인데요. 이게 이제 데일리 NK라고요. 북한 소식을 전문으로 다루는 미디어 그 매체인데요. 여기 보면 이 바로 974 군 부대원의 선발 대상과 관련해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내용을 읽어드릴까요? 1. 대상 고급 중학교 3학년생으로서 도시군 1 중학교 학생을 위주로 선발한다. 로, 농 군인들의 자식을 기본으로 선발한다. 도시군 소재지에서 사는 사람들의 자식보다 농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자식을 기본으로 한다. 그러니까 도시에 사는 그런 그 학생들보다 농촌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자식을 기본으로 한다는 얘기죠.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어떤 뭐 예상이라고 그럴까? 생각과 좀 비슷한가요? 예. 여기서 중요한 거는 먼저 그래. 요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요 영상 그 기준에는 안 나와 있지만 이 기준 대상을 보면 키가요 167cm 이상이라고 합니다. 예. 물론 뭐 167 아래로 할 수도 있는데 167을 기준으로 하고요. 나이는 17세. 예. 그리고 성적은 우등생 이상.
합니다. 예. 그러니까 또 지적인 능력도 상당히 요구되는 거죠. 왜냐하면 당연히 김정은을 측근에서 경호하기 때문에 그 판단력, 판단 능력이 뛰어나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지적 능력이 뛰어나야죠. 그러니까 이제 성적도 우등생 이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키도 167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중학생, 보통 이제 중학생 17세 이제 중학생 정도 되니까 키가 이제 167이니까 한창 자랄 나이니까 나중에 한창 이제 그 활동할 나이에는 뭐 키가 뭐 거의 170 중반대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사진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키도 상당히 일반적인 북한 남성의 평균에 비해서 키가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이제 대상 여러 번 말씀드렸고, 여기 보면 아까 노동자, 농민, 군인들의 자식을 기본으로 선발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왜 그러냐 하면, 그리고 또 여기 보면 노동자, 농민의 자식으로 우선 선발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 호위부대에 입대하면 평생 가족을 볼 수 없거나 최소 13년간 가족을 볼 수 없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 가족하고는 이제 그 끊어진다고 볼 수 있겠죠, 관계가. 그러다 보니까 이 북한에서도 도시에 사는 이런 간부집 자녀들은 좀 뭐랄까요, 좀 이 언론 보도에 따르면 날라리에 물들었을 가능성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게 호위대원들은 육탄방패가 되어야 되는데 과연 원수님, 그러니까 이 김정은에 대해 충직한 혁명 정사로 싸우다 순직할 수 있겠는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농촌에서 자란 학생들이 이 순박하다고 할까요? 이 날라리에 물들지 않을 가능성이 더 크기 때문에 이들을 기본으로 선발하는 것이다 라고 북한 소식통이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일견 이해가 가기도 하고요. 예. 그렇죠. 오직 김정은 호위에만, 그리고 김정은에 대한 충성에만 전념해야 되기 때문에 그 도시에서의 어떤 그런 좀 자유로운, 아무래도 자유로운 농촌에 비해서는 자유로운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러한 정신이 조금 부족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북한 정권도 <laughs> 북한 젊은이들에서 그런 이제 생각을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도시군 소재지에 사는 사람들의 자식보다는 농촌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자식을 기본으로 한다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최고 사령관이죠. 김정은에 대한 절대적인 숭배심을 지니고 생명의 마지막 순간까지 그 김정은을 결사옹위할 그런 사상적 각오와 신념 이 확고하고, 그다음에 정치 사상 생활에서 문제가 없는 이런 젊은이들을 선발을 하고, 그래서 이들을 또 아주 혹독하게 훈련시키고 해서 언제 어디서든 김정은에 대해서 목숨까지 바쳐서 호위하는, 어떻게 보면 경호 기계라고 할까요? 예. 하나의 이제 기계로 양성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오늘 방송은 최근에 알려진 북한 김정은 최측근 호위부대 974 군부대 중에서도 이 북한 김정은에 대해서 최측근에서 호위하는 이들의 그 선발 기준이 알려졌는데, 이것을 설명을 드리고자 오늘 이 방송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여러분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